자, 안녕하세요. 우리동네 라이언입니다. 금일은 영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입문자분들과 기초자분들이 영어 회화와 영작을 공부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사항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째로 영어는 생략이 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잘 알아두고 공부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앞에 있는 문장 한번 여러분이 해석해 보시겠어요? 자, 준비되셨나요? 앞에 있는 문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황과 뉘앙스에 따라서 여러 표현들이 가능합니다. 이 문장을 커피 마실래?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앞에 will you를 생략했겠죠. Will you drink coffee? 그 다음 상대방에게 커피 마시고 싶어? 라는 말을 느끼신 분들은 Do you wanna drink coffee? 이렇게 느끼셨을 거고요. 그 다음 또 다른 방식은 평소에 커피 마시니? 때로는 고객분에게 저기 평소에 커피는 드시나요? 라고 느끼신 분들은 바로 do you를 생략했죠. 그래서 do you drink coffee? 그 다음 커피 마셨니? 라고 느끼셨던 분들은 Did you drink coffee? 자, 여기서 먼저 이야기 드리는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사용되는 영어 속에서는 do you나 are you 같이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은 많이 생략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처음 접하는 대상에게 이 부분을 생략한 채 단순하게 drink coffee만을 물으면 상대방은 어느 부분을 생략했는지 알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공부 방법은 이렇게 생략된 문장 표현을 먼저 공부하기보다 기본적인 구조로 이루어지는 문법과 표현들을 먼저 정확하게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 실제 생활에서 생략된 표현을 익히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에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항상 영어로 공부할 때는 기본적으로 be동사와 일반 동사를 잘 이해하고 구분하는 습관을 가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앞에 있는 문장 한번 여러분이 직접 영어로 말하고 영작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좋은 아침이야. 잘 잤니? 출근은 했고? 자, 여러분이 직접 한번 입으로 이야기해 보십시오. 자, 준비되었을까요? 한번 정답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그냥 이야기한다는 느낌으로요. 좋은 아침이야. 그러면 good morning. 잠을 잘 잤니? Did you sleep well? 그렇죠. 여기서 did you를 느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혹시라도 do you sleep well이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은 평소에 잠은 잘 주무시나요? 라고 인식이 될 거예요. 이렇게 do you와 did와 관련된 표현은 바로 뒤에 영상에서 이어지니까 참고해 두시고요. 이제 밑에 문장에서 사용된 표현을 영어로 옮기실 때 좀 생각이 필요하실 거예요. 참고로 출근하다 라는 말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Go to work. 자, go to work place를 줄여서 바로 go to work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do you go to work라고 물으면 평소에 출근은 하니? 라는 식으로 표현이 잡히겠죠. 그 다음 이미 출근한 거는 과거니까 아, did you go to work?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did you go to work는 과거적인 표현이에요. 즉 예전에 일은 하셨나요? 즉 예전에 출근은 했었나요? 라는 표현으로 바로 인식이 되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과연 영어로 어떻게 옮길까라는 고민이 들 거예요. 그럴 때, 즉 상태적인 느낌을 잡을 때 도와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be동사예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Are you in the office? 한 번 더 크게 영어로 Are you in the office? 즉 우리나라 말로 직역으로 표현하면 너 지금 사무실에 있니? 즉 출근을 했으면 지금 여러분이 사무실에 있겠죠. 그래서 보통 출근했습니까? 혹은 출근했니? 라는 표현은 이렇게 be동사로 Are you in the office? 그렇죠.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세 번째로 영어는 우리나라 말과 다르다. 영어는 돌려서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영어는 우리나라 말과 기본적인 어순 구조가 다르죠. 쉽게 우리나라 말은 동사 부분이 문장의 뒤로 가게 되지만 영어는 라이언 어순 SV 울라블라 쌍W에서 봤듯이 바로 주어 다음에 오는 구조를 지니죠. 혹시라도 라이언 어순 SV 울라블라 쌍W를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 후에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다음으로 영어는 돌려서 표현하지 않는다. 흔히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표현이 있죠. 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알 수 있다. 이 뜻은 우리나라 표현에서는 동사가 문장의 맨 뒤로 가기 때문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니는 이쁘고 착하고 친절하고 그래서 나는 써니를 좋아해. 자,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좋아한다라는 말이 문장 끝에 오게 되죠. 즉 핵심적인 내용을 문장 뒤에서 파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영어식 사고로 표현할 때는 저는 써니를 좋아합니다. 혹은 나 써니 좋아해. 왜냐하면 그렇죠. 핵심이 되는 내용이 바로 앞에서 표현이 되고 그 다음 부수적인 내용들이 추가로 연결이 되게 되겠죠. 이 점 꼭 잘 참고해 두시고요. 자, 네 번째는 철수와 영희는 이제 그만. 자, 제목을 이렇게 정한 이유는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하실 때는 딱딱한 문장 표현보다는 실제 생활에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표현으로 적극적으로 회화와 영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서 문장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써니가 나한테 또 햄버거를 사줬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그녀는 정말로 돈이 많구나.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조금 실제 생활에서 말하는 말투로는 딱딱하죠. 여러분이 보통 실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헉, 진짜? 걔 돈 되게 많은가 보다. 지금 제가 말했던 걔라는 표현을 영어로 옮길 때는 she 정도로 옮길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영어로 공부하실 때는 he라는 단어를 그는, she라는 단어는 그녀는, they는 그들은 이렇게 너무 국한시키지 말고 쟤, 얘, 걔는 이렇게 실제 생활에서 여러분이 즐겨 쓰는 표현으로 많이 연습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다음으로는 저는 실전에서 영어를 사용할 때 are you와 do you의 구분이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느끼는 입문자분들과 기초자분들을 위해서 맞춤형으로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에 있는 예문 한번 같이 준비해 볼까요? 제 이메일은 받으셨나요?
자, 그럼 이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이 문장을 여러분이 보셨을 때 딱 1초 안에 입이 안 떨어지거나 혹은 are you, do you, did you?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우리 동네 영어형 라이언이 가르쳐주는 방식으로 천천히 먼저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머리가 이해한 다음에 많은 훈련을 하시면은 아, 이래서 이 표현이 안 되고 이럴 때 이 표현을 사용해야 되는구나 라는 게 머릿속에 조금은 잡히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접근법 1번. 자, 우선 이 문장은 부정문인가요? 의문문인가요? 평서문인가요? 자, 끝을 잘 보면 question mark가 있죠? 그렇죠. 의문문의 표현이었어요. 자, 접근법 두 번째. 이 문장이 의문문인지 알았는데 순간적으로 바로 영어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평서문의 원리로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즉, 여러분이 실전에서 긴장을 하시면은 상대방에게 are you, do you, sorry, did you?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상대방도 굉장히 혼란스럽게 되죠. 즉, 이럴 때는 내가 뚜렷하게 어떤 거를 정확하게 말해야 된다라는 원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제 이메일은 받으셨나요? 이 문장을 여러분이 평서문의 원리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단 모든 문장을 끝까지 만들지 말고 주어 다음에 이어지는 동사 부분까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늘 이야기 드리지만 영어는 항상 be동사와 일반 동사가 핵심 구조를 이루기 때문에, 자, 그럼 앞부분에 you, 그 다음 받았다. 자, 받았다. 이렇게 쌍시옷이 들어가는 표현들이 보통 영어에서는 과거성의 표현이에요. 자, 받다는 영어로 쉽게 get의 과거형인 got. 그래서 바로 you got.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딱 하나를 느끼시는 거예요. 자, got이라는 동사는 be동사일까요? 아니면 일반 동사일까요? 당연히 일반 동사죠. 왜냐하면 be동사는 기본적으로 am, are, is, 과거는 was하고 were. 이 표현에 포함이 안 되는 동사들은 보통 일반 동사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럼 일반 동사의 기본적인 의문문을 나타낼 때는 바로 누가 필요하죠? 바로 do, does, did라는 조동사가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챙겨갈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아까 이야기할 때 you get이라고 이야기 안 하고 you got이라고 표현했죠. 그럼 got은 기본적으로 과거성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일반 동사의 과거성을 나타낼 때 도와주는 조동사가 바로 누구죠? 그렇죠. Did. 그래서 문장을 만들면 Did you get my email? 한번 다 같이 영어로 Did you get my email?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뒤에서 이어지는 부분들을 보시면서 왜 과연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나타낼 때 기본적으로 조동사 do, does, did가 사용이 되는지도 한번 꼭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be동사와 일반 동사가 들어간 문장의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면 영어는 의문사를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문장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몇 시에 제 이메일을 받... 영어에서 의문사의 종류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직접 의문문, 그리고 간접 의문문, 그리고 부가 의문문, 그리고 의문사가 포함된 의문사절이라는 원리가 포함된 문장의 표현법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짧게 묻는 의문문, 즉 직접 의문문의 경우는 대표적으로 끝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많은 실전 영어들을 접하시면 WH 계열의 의문사들은 보통 끝을 내리는 경우도 많이 존재해요. 자, 한번 샘플로 보여줄게요. 왜 나한테 전화를 했니? 자, 이 문장의 의문문을 어떻게 하죠? 자, why did you call me? 자, 하지만 여러분이 실전에서 영어를 사용하실 때는 바로 WH가 들어간 의문문이었죠. 바로 이렇게도 표현이 돼요. Why did you call me? 그렇죠. 하지만 영어를 처음 공부하실 때 이런 미세한 부분까지 너무 체크하면서 공부하기보다는 일단 기본적인 의문문은 끝을 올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편하게 영상과 함께 우선 연습을 해두시고요. 이제 여러분이 기본적인 의문문이 강해지면 그 다음에 세부적인 사항들을 우리 동네 영어형 라이언과 함께 조율하는 과정이 곧 추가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원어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사용을 할 때 동사구나 small talk과 같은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한번 앞에 있는 문장을 여러분이 한번 편하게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내일까지 이 보고서를 준비할 수 있겠니? 자, 한번 여러분이 편하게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Can you prepare this report by tomorrow? 자, 우선 여러분이 뭐뭐를 준비하다 라고 표현하면 prepare이라는 단어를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근데 원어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이 표현을 조금 더 편하게 이야기할 때는 바로 이렇게도 표현을 많이 해요. Can you put together this report by tomorrow? 그렇죠. Put together. 바로 무언가를 하나로 모아서 준비하다라는 표현. 바로 동사구의 표현이 됩니다. 근데 이러한 동사구를 처음부터 익히기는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문장에 사용이 되는 동사를 먼저 정확하게 익히시고 그 다음 이제 이 표현을 원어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자유롭게 사용하는 동사구의 표현도 익힌다는 거. 이 점 꼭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동네 영어형 라이언이 여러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영상 순서로 새롭게 편집한 영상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여러분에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기존 영상 중에 라이언이 여러분에게 좀 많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싶어서 글씨가 조금 작게 들어간 부분이 있을 텐데 그 점은 여러분이 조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 최근 영상들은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서 글씨를 좀 크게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한번 즐겁게 시작해 볼까요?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SV 울라블라 쌍W를 활용해서 기본 한 문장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저는 매일 아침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십니다. 자, 어순 보시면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까요? 자, 영어로 I drink coffee in the office every morning. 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영어로 된다. I drink coffee in the office every morning. 자, 잘하셨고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do you라는 표현을 배웠죠. Do you라고 묻는 문장은 자그마치 90% 확률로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를 지닌다고 했죠? 평소에 주로 혹은 일반적으로. 그럼 앞에 있는 문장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평소에 주로 매일 아침 사무실에서 커피를 드세요? 자, 한 번 더요.
평소에 주로 이렇게 사무실에서 커피를 드시나요? 자, 그럼 어순에 넣어서 한번 바꿔볼까요? 자, 어떻게 된다? Do you drink coffee in the office every morning? 자, 한 번 더 천천히. Do you drink coffee in the office every morning? 자, 그렇죠. 이렇게 do you로 시작하면서 끝을 묻는 의문문의 구조였죠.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보통 책으로 공부할 때 여러분이 보는 문구는 당신은 평소에 아침에 사무실에서 커피를 드시나요? 이렇게 당신은 이란 표현으로 보통 영작이나 회화를 많이 연습하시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당신은 이라는 표현을 많이 쓸까요? 적게 쓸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안 쓰죠. 영어에서 우리나라식 표현으로 공부하실 때는 당신은 혹은 나는, 너는, 우리는 이런 표현의 개념들은 굉장히 많이 생략하고 말합니다. 즉 연습하실 때 평소에 사무실에서 매일 이렇게 커피를 드세요? 혹은 친구한테 말할 때는 평소에 맨날 이렇게 아침마다 커피 마셔? 자, 지금도 당신과 너라는 개념을 빼고 말하죠. 즉 여러분이 평상시 때 연습하실 때는 항상 꼭 기억하실 거는 나는, 너는, 우리는 혹은 당신은 이런 개념들은 한글에서 많이 생략되기 때문에 꼭 항상 느낌으로 잘 캐치를 한다는 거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한 가지 여러분한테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do you라고 시작하는 문장은 우리나라 말에서 존댓말과 반말이 공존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에게 너 평소에 커피 마셔? 자, 그럼 영어로 do you drink coffee? 자, 한 번 더 영어로 do you drink coffee? 근데 고객분에게 저희 고객님 평소에 커피는 드시나요? 자, 그럼 똑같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 Do you drink coffee? 그렇죠. 대신에 톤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통 영어를 공부할 때 영어는 존댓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는 거에 정답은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영어도 존댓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will you? 이렇게 이야기하던 걸 would you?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존댓말의 버전으로 바뀌게 되는데 보통 영어가 존댓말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am, is와 do, does, did로 묻는 구간입니다. 형, 그러면 이건 존댓말을 어떻게 구분을 해야 돼? 여러분이 회화로 말할 때는 말 톤과 악센트로 구분하셔야 돼요. 한번 라이언이 샘플을 보여줄게요. 우리나라 말도 친구들끼리 말할 때는 어떻게 하죠? 야, 너 평소에 아침 7시에 일어나니? 이렇게 얘기하죠. 편하게요. 7시에 일어나 보통? 이렇게. 근데 만약에 약간 좀 격식 있거나 존댓말의 개념으로 이야기를 할 때는 저기 그러면 평소에 아침 7시에 일어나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좀 느낌이 다르죠. 표현으로요. 영어도 am, is와 do, does, did는 상황과 분위기, 느낌으로 구분한다는 거. 단 지금 앞에 보이는 두 개의 예문은 우리나라 말로는 하나는 반말, 하나는 존댓말의 개념처럼 보이지만 영어로 표현할 때는 똑같다라는 거.
그렇죠. 한번 정답 다시 한번 읽어볼까? 자, 영어로 된다. Do you get up at 7 in the morning? 그렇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그럼 다음번 예문으로 또 스피드를 올려서 전진해 볼까요? 자, 라이언이 이야기를 할 때 좀 이제 흔히 말하는 좀 편한 사이 때 말하는 회화체, 일명 비격식, 그 다음 약간 좀 격식 있게 이야기하는 뭐 때로는 이제 비즈니스 영어가 되는 것들 두 가지의 의미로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요. 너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났니? 이거와 저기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나셨나요? 자, 정답은 똑같겠죠. 자, 정답은 Did you get up at 7 this morning? 자, 한번 더 영어로 Did you get up at 7 this morning? 그렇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 항상 말하지만 do you라는 표현보다 did you의 가치가 훨씬 더 높다고 그랬죠. Do you는 이제 처음 보는 사람한테 개인적인 성향을 파악할 때 좀 한 번 묻는 표현이라면 did you는 이제 여러분이 계속 만날 때마다 쓸 수 있는 거. 포커스는 어디서 느끼라고 그랬죠? 바로 우리나라 말에서 주로 쌍시옷이 들어가는 말들이 영어에선 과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 잘 해두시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in the morning과 this morning의 차이를 좀 많이 헷갈려 하는데, 쉽게 말해서 아침에, 그렇죠. 이렇게 아침에 라고 이야기하는 게 in the morning. 뭐 예를 들어 저는 매일 아침에 뭐 커피를 마십니다. 저는 아침에 주로 신문을 봐요. 이렇게 아침에 라는 게 바로 in the morning. 그 다음 오늘 아침. 지금처럼 나 오늘 아침에 라이언을 만났는데 저 오늘 아침에 택시 탔어요. 이렇게 오늘 아침은 영어로 전치사를 안 붙이고 그냥 this morning. 그렇죠. 그래서 요거 그 두 가지를 꼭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예문으로 또 계속 전진할게요. 자, 몇 시에 일어났어? 저기 몇 시에 일어나셨나요? 자, 그럼 영어로 What time did you get up? 한 번 더 영어로 What time did you get up? 그렇죠. 의문사는 선물로 붙여준다고 그랬죠. 그리고 의문사로 when이라는 뜻은 언제고 몇 시라고 할 때는 what time. 그렇죠. what time의 활용도 정말 뛰어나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다음 네 번째. 잘 잤어? 저기 잘 주무셨나요? 자, 이거 보통 미국에서 아침 인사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인데. 자, 쌍시옷이 들어갔죠? 바로 영어로 Did you sleep well? 한 번 더 영어로 Did you sleep well? 그렇죠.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잘이라고 할 때 부사로 well을 쓰게 되죠. 그래서 잘 주무셨나요? 잘 잤나요? 라는 뜻으로 보통 아침 인사로 많이 쓰니까 이 표현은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한 번 더 영어로 된다. Did you sleep well? 그렇죠. Good. 그 다음 다섯 번째, 평소에 잠은 잘 자니? 저기 평소에 잠은 잘 주무시나요? 자, 평소에 그리고 일반 동사 눈치챘어야 되죠? 바로 정답은 do you sleep well? 그렇죠. 아까 여러분이 이야기했던 did you의 개념을 do you로 바꾸면 늘 일반적으로 평소에 라는 뜻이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동네 영어형 라이언이 앞에 다양한 예문을 띄워줄 텐데 여러분이 한번 직접 보신 다음에 나는 저 문장을 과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지, 그리고 만약에 갑자기 저 문장을 접했을 때 얼마만큼 빠르게 영어로 반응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앞에 화면과는 조금 다르게 여러분이 생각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 영어 라이언이 좀 다양하게 한글로 좀 분위기를 잡아드릴게요. 자, 그럼 준비됐으면 시작해 볼까요? 저기 신용카드 받으시나요?
신용카드 받나요? 자, 여러분이 해외여행 갔을 때. 자, 바로 정답은 do you take credit card? 한 번 더 영어로 do you take credit card? 그렇죠. 그 take는 조금 더 회화체로 말할 땐 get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요. Do you get credit card? 그렇죠. 그 기억해 두시고. 자, 다음 두 번째 문장 할게요. 한국 돈 받나요? 저기 한국 돈 받으시나요? 자, 정답은 영어로 Do you take Korean money? 한 번 더 영어로 Do you take Korean money? 그렇죠. 역시 아까와 동일하게 take 버전은 Do you get Korean money? 그렇죠. 이렇게 바꿔도 가능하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세 번째로 갑니다. 평소에 영어로 말하시나요? 저기 평소에 영어를 이렇게 사용하시나요? 자, 정답은 바로 Do you speak English? 해보시면 다 Do you speak English? 그렇지. 여러분이 순간적으로 또 사용하다라고 하니까 또 use를 떠올리신 분이 있는데 영어는 사용하는 것보다 말하는 거죠. 표현을요. 평소에 라는 말로 바로 Do you speak English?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영어로 말할 수 있나요? 예를 들어 영어로 말할 수 있나요? 이렇게 수가 들어가는 느낌이 바로 Can you speak English? 그렇죠. Can you speak English? 그렇죠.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원어민들하고 접할 때 Can you speak English 보다는 Do you speak English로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영어를 쓰냐, 평소에 영어로 말을 하냐라는 의미로 여러분에게 묻게 되겠죠. 자, 그럼 네 번째로 한번 전진해 볼까? 평소에 퇴근후에 영어 공부하세요? 때로는 평소에 퇴근하고 영어 공부하니? 자, 정답은 Do you study English after work? 자, 한 번 더 크게 영어로 Do you study English after work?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이 이 문장이 이해되면 앞에 의문사는 선물로 온다고 그랬죠. 한번 이 문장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평소에 퇴근하고 어디서 영어 공부해? 혹은 평소에 퇴근하고 어디서 영어 공부하세요? 자, 정답은 Where do you study English after work? 자, 한 번 더 크게 영어로 Where do you study English after work? 그렇죠. 의문사 아마 do, does, need가 익숙해지면 이제 좀 의문사 붙이는 게 좀 아마 스피드가 많이 붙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섯 번째 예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되셨죠? 어제 YBM 앞에서 저희 사장님 만나셨나요? 자, 다시 한번요. 저기 혹시 어제 YBM 앞에서 저희 사장님을 만나셨나요? 자, 정답은 Did you meet my boss in front of YBM yesterday? 자, 천천히 읽으면 Did you meet my boss in front of YBM yesterday? 자, 그렇죠. 이렇게 되는 예문인데 포인트는 두 군데를 우리 동네 영어 라이언이 잡아줄게요. 첫 번째 부분은 바로 저 meet 부분인데 라이언 수업에서 자주 언급이 되죠. 보통 친한 사이, 친구나 애인이나 뭐 가족도 내가 친하다고 느끼면 그때 만나다라는 뜻으로 see를 쓰고요. 그래서 see가 단순하게 뭐뭐를 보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누구를 만나는데 친한 사이일 때. 그렇죠. 그래서 뭐 나 어제 신촌에서 내 남자친구 만났어. 그럼 영어로 I saw my boyfriend in 신촌 yesterday. 그렇죠. 여기서 meet의 개념을 쓰면 조금 어색하다고 그랬죠. 그럼 meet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처음 보는 사람 혹은 비즈니스체 약간 격식의 느낌일 때가 meet을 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아, 그 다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전치사가 한 가지 나왔는데 In front of. 한번 따라 보시면 다 in front of. 근데 약간 뒤에 문장이 붙고 단어가 길어질 때는 트를 약간 죽여서 읽어서 in front of. 그렇죠. 약간 트를 발음 안 하신다고 느끼시면 돼요. In front of. 그렇죠. 바로 모모의 앞에 라는 뜻으로 엄청난 활용도를 지니는 전치사의 표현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참고로 한 가지를 더 살펴볼 텐데, 그럼 모모의 앞에 라는 말은 in front of였죠. 그럼 모모의 뒤에 라는 거는 과연 어떻게 영어로 표현할까요? 한번 라이언이 여기서 한번 깜짝 퀴즈를 내볼게요. YBM 뒤에. 자, 그럼 1번 behind of YBM. 그 다음 두 번째 behind YBM. 자, 모모의 뒤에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바로 정답은 behind YBM. 그렇죠. 모모의 뒤에라고 할 때는 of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behind를 사용하니까 이 부분도 같이 꼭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예문으로 갈게요. 자, 기지개 한번 펼치시고, 자, 우리 또 힘내야죠. 자, 일곱 번째. 어제 라이언이랑 퇴근 후에 저녁 먹었니? 혹은 어제 퇴근하고 라이언이랑 저녁 드셨나요? 자, 정답은 Did you have dinner with Ryan after work yesterday? 자, 한번 더 영어로 Did you have dinner with Ryan after work yesterday? 자, 그렇죠. 조금 길 때는 이제 term을 줘야 되는데 이 문장은 어디까지 여러분이 한 번에 가셔야 되냐면 Did you have dinner with Ryan? 그렇죠. 이제 아마 조금 처음에는 같이 붙여서 말하는 게 조금 어색하겠지만 영어도 자주 사용하다 보면 판이 크게 안 벌어져요. 그 얘기는 되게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은 여러분들 입에 곧 익숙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쌍 W 공간을 살짝 쉬면서 이야기하시면 돼요. After work yesterday. 그렇죠. 즉, 이 문장은 쉬는 공간은 딱 한 번밖에 없죠. 바로 그 라이언 들어가기 전에 딱 한 번 쉬는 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 Did you have dinner with Ryan after work yesterday? 그렇죠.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원어민들도 이야기할 때 좀 연음을 많이 쓰죠. 연음을 사용한다는 이야기는 좀 문장을 부드럽게 연결하고, 그리고 여러분도 보통 이야기할 때 내가 1초 뒤에 할 말, 그 말을 미리 생각하고 말하는 느낌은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이야기를 팡 하고 들어갈 때 어느 정도 쉬는 그 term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니면 여러분들 말할 때 숨 쉬는 순간 있죠. 그렇죠. 그런 순간에 좀 연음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연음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다 보면 조금 더 익숙해질 겁니다. 근데 연음을 쓰실 때 한 가지만 주의하실 건 어라는 단어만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보통 긴장하시면 어, 어, 어 이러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돌 굴러와유 이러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a라고 이야기하면은 보통 영어의 관사 a라고 많이 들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주의하시는 걸 기억 잘 하시고요. 한번 예를 들어 보여주면 나 어제 그 퇴근하고 라이언 명동에서 만났는데, 근데 여러분이 갑자기 이야기 됐을 때 I saw Ryan. 그렇죠. 지금 만약에 생각하는 시간 동안 I saw a lion. 그렇죠. 이렇게 말하면 영어로는 a lion. 그렇죠. 관사 a로 들리기 때문에 연음을 쓸 때는 a라고 표현하지 않는 것만, 그것만 좀 조심해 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여덟 번째 예문으로 가볼게요. 이제 몇 개 예문이 안 남았죠. 자, 들어갑니다. 너 그 일정 확인했니?
혹은 저기 그 일정 확인하셨나요? 자, 정답은 Did you check the schedule? 한 번 더 영어로 Did you check the schedule? 그렇죠. 그래서 보통 그라고 말할 때는 관사 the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관사 부분은 이제 라이언이 꼼꼼하게 특강 버전으로 또 제작을 했을 텐데 Did you check the schedule? 그렇죠. 그가 들어가면 이렇게 the로 읽는다는 거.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때로는 이제 모음이 올 때는 D로 읽기도 하지만요. 그래서 기억 포인트는 항상 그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책은 영어로 a book. 근데 그 책은 영어로 the book. 그렇죠. 우선 관사는 여기까지 포인트 잡아두시고 자, 그다음 아홉 번째 예문으로 들어갑니다. 몇 시에 퇴근한 거니? 그다음 때로는 저기 몇 시에 퇴근하신 거죠? 자, 준비되셨나요? What time did you get off work? 한 번 더 영어로 What time did you get off work? 그렇죠. 이렇게요. 그리고 퇴근하다는 이제 뭐 leave office 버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1순위로 많이 쓰는 표현은 바로 get off work. 그렇죠. get off가 어디서 내리다라고 해서 직장이라는 곳에서 내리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혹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지금 get off work에서 work는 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workplace. 그렇죠. 직장이라는 말에 줄임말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work가 무조건 동사로만 쓴다라고 기억하시는 거 좀 주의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대망의 마지막 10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피 어디서 사온 거야? 자, 다시 한번 저기 이 커피 어디서 사오신 거죠? 자, 정답은 Where did you buy this coffee? 자, 한 번 더 영어로 Where did you buy this coffee? 그렇죠. 여기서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한테 좀 참고할 만한 사항을 알려드리면 보통 여러분이 근처에서 무언가를 사오다? 예를 들어 집에 들어올 때 그 물 좀 사올래? 혹은 나 이거 오다가 그냥 떡볶이 사왔는데 이렇게 근처에서 무언가를 사다라고 말할 땐 buy라는 단어보다는 동사구 pick up을 조금 더 많이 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십시오. 왜냐하면 원어민들은 근처에서 여러분이 보통 pick up을 줍다라는 뜻으로 많이 기억을 하는데 원어민들이 회화로 말할 때 근처에서 무언가를 사오다라고 할 때는 pick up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buy가 이제 뒷부분 수업 시간에도 한번 등장할 텐데 buy는 보통 비즈니스 영어의 계열, 이렇게 비즈니스 버전으로도 많이 쓰이고 아니면 회화체로도 너무 무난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친한 사이나 회화로 말할 때 근처에서 무언가를 사오는 느낌은 pick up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야, 커피 사온 거니? 그럼 영어로 Did you pick up coffee? Did you pick up some coffee? 그렇죠. 이런 식으로요. 그다음 뭐 오는 길에 뭐 떡볶이 사왔는데 이렇게 근처에서 떡볶이 사오는 것도 pick up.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잘 한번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10가지 예문했던 거를 한번 여러분이 조금 더 스피드를 붙여서 한번 복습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일반 동사 버전이 끝난 다음에 다양한 실전 활용 훈련으로 여러 예문들을 같이 또 다뤄볼 테니까요.